아멘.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우리 서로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인사 나눕시다. 나가기 참 좋은 날씨입니다 라고 우리 서로 인사합시다. 나가 놀기 참 좋은 날씨죠? 여러분 나가 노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낮이나 밤이나, 그죠? 작년 설교 때 한번 인용한 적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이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현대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인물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윌리엄 캐리 선교사님의 이야기인데요. 이 캐리는 구두를 수선하는 그 구두 수선공으로 일했던 그런 가난한 형편의 가운데 학교도 많이 공부하지 못했고 그러한 좀 어려운 형편 가운데서 있었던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평범한 윌리엄 캐리라는 사람이 어느 날 성경을 읽는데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늘 읽었던 말씀인데 그날따라 이 말씀이 유독 귀에 눈에 들어오고 마음으로 꽂히고 입으로 고백하고 행동으로 내가 옮겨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그 말씀이 무엇이었냐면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가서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 라는 말씀이었어요. 캐리는 이 말씀에 동의가 되고 이 말씀에 마음을 사서 또 이 말씀이 너무나 동의가 되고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러 세상으로 나아갑시다. 성경을 이 말씀을 읽은 사람이라면, 이 말씀을 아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누구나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라고 만나는 사람마다 외치고 전하고 가르쳤어요. 심지어 자기보다 더 많은 공부를 하고 더 많이 아는 그러한 목회자들 앞에서도 그 모임 안에 가서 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선교에 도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이 영국교회 목회자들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께서 이교도를 구원하고 싶으시다면 우리의 도움이 없이도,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하나님이 하실 걸세. 그러니 잠잠하게 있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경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말이에요. 아이러니하다는 생각이 여러분 들지 않으세요? 목회자들은 캐리보다 월등하게 성경을 더 많이 읽은 사람들이고 공부도 했고 원어로 공부를 하죠. 많은 신학 서적을 읽죠. 아는 게 더 많은 사람들인데 선교가 명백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예수님의 명령이고 부르심이라는 것을 아무도 깨닫지 못한 거였어요. 목회자들조차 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이 하나님의 명령을 깨닫지 못한 거예요. 하지만 캐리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좌절하지 않고 낭망하지 않고 자포자기하지 않았어요. 마침내 캐리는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복음을 전하러 인도 땅을 밟습니다. 많은 대가지불이 있었지만 마침내 인도 땅을 밟아요. 사람들은 캐리의 선교를 시간 낭비라고 얘기했어요. 깎아내렸어요. 무의미하다고 평가절하했어요. 소용없다고 비웃었어요. 그러나 시간이 흘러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모두 동의하는 것처럼 캐리가 옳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 하나님을 위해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 라는 캐리의 명언은 이러한 과정 가운데 탄생한 거예요. 만일 캐리처럼 하나님께 순종하여 세상으로 모든 족속에게 가는 사람이 없었다면 복음은 결코 우리에게 오지 못했을 것이고 우리는 어쩌면 예수님을 지금도 알지 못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조금 과장해서 이야기하지만 캐리가 깨닫고 순종한 예수님의 명령은 무엇이고 왜 우리는 그 명령을 따라야 할까? 오늘 말씀 가운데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고 깨닫기를 원합니다. 본문으로 들어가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을 향해서 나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이 어떤 것을 받았는지, 자신이 받은 권세가 무엇인지 말씀하셨어요. 우리 본문 18절 말씀 띄워주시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아멘. 여러분, 이 구절을 잠깐 띄워주시면요, 이 구절을 한번 살펴보세요. 이 구절을 가운데 어떤 주어가 빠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돼요. 어떤 주어가 빠져 있을까요? 제가 그 빠져 있는 주어를 더해서 다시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아버지께서 내게 주셨으니. 예수님께 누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습니까?
아, 대답한 거 맞죠? 네, 맞죠. 맞아요. 여러분이 대답하신 거 맞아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셨어요. 성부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아들 예수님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어요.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위임했다 라는 거죠. 우리 지난주에 우리 교회에 너무나 감사한 은혜로운 담임 목사님 위임식과 이제 임직식이 있었는데, 위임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냐면 어떤 일을 책임지어서 맡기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과 모든 영적이고 물리적인 세상의 질서를 다스리는 최고의 책임을 전부 맡기신 거예요. 게임으로 치면 만렙을 찍고 모든 아이템을 다 컬렉터하고 모든 유저가 부러워하는 그 정점에 서 있는, 정점에 군림하는, 저 같은 사람은 꿈에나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될 것 같은데 와 하고 우러러보는 그런 최고수, 큰 손이라고 부르죠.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처럼 예수님이 이 같은 엄청난 권세를 위임받으신 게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우리 본문 19절 맨 앞에 있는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자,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여기 그러므로라는 이 접속사가 가장 핵심적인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받은 모든 권세와 권한을 제자들에게 나눠주셨어요. 위임하셨어요. 위임 받은 것처럼 제자들에게 동일하게 위임하시는 말씀이에요. 그게 그러므로라는 접속사의 의미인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는 가서 라는 말씀은 제자들도 예수님과 동일한 권한과 권세를 가지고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미 아는 것처럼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모든 권한과 권세를 가지고 갔습니다. 그렇게 교회가 탄생하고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앉아서 예배드리는 이 상황까지 이른 것이에요. 조선시대의 암행어사제도 여러분 다 아시죠? 암행어사란 임금의 명령을 받아서 지방 관리의 부패와 또 백성의 어려움을 조사하고 그 결과를 임금에게 보고하는 그런 직무를 수행하는 임시관직이었어요.
사람들이 이 당시에 있었던 이 암행어사를 임시관직이라는 이유로 깔보고 무시했을까요? 여러분 드라마 많이 봤잖아요. 사극 많이 봤잖아요. 암행어사 나왔을 텐데 암행어사 출도요 할 때 사람들이 다들 어떻게 합니까? 아이 참, 에이 뭐 별거 아니야. 아무도 이렇게 반응 안 하잖아요. 막 벌벌 떨고 막 난리 나잖아요. 아무도 이 암행어사를 임시관직이라는 이유로 깔보지 못하고 무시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임금이 위임한 권위와 책임으로 지방 행정을 감찰하고 필요하면 그 관직을 맡은 사람을 처벌하는 권세도 있었어요. 그렇게 백성을 돌보는 임금의 그림자 역할을 수행하는 임시관직이 암행어사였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두려웠겠죠. 그러니 벌벌 떨었겠죠. 심지어 이 암행어사를 세울 수 있는 자격이 되는 사람은 임금과 독대할 수도 있는 그러한 용맹함과 그런 강심장을 가진 사람을 주로 뽑았다고 해요. 그러니 얼마나 이 암행어사의 존재가 두려웠겠습니까? 암행어사가 자기 힘이 아니라 자기의 어떠한 것이 아니라 임금의 권위로 일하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의 권세와 명령으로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주일 예배 드리고 여러분 파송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은 그냥 목사님 설교 듣고 축도 끝나고 예배 끝났네, 셀모임 끝났네 하고 그냥 집에 가는 게 아니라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교제와 이 모든 선포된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위임하시는 예수님의 권세와 예수님의 그 권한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선교는 예수님의 권세와 명령을 받은 사람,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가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명령이 무엇일까요? 우리 본문 19절 나머지 부분부터 20절 상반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자, 화면에 있는 말씀 함께 읽을게요. 시작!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모든 민족에게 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모든 민족이라는 이제 저기 있는 그 번역한 영 단어의 뜻은 다양한 문화와 언어, 종교와 환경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을 가리키는 거예요. 모든 계층과 상황과 처지와 형편 가운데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가라라는 명령인 거예요.
우리 청년부는 이제 6월부터 우리도 모든 민족을 만나러 갑니다. 첫 번째는 군인들을 만나러 갈 거고요. 군 장병을, 군인들을 만난다고 하니까 좀 어감이 그렇죠. 군 장병들을 만나러 갈 거고요. 그 다음에는 국내에 있는 한 교회의 어린이들을 만나러 갈 거예요. 수련회를 이끌어줄 사람들이 필요한데 그 수련회를 재미있게 이끌어줄 그러한 사람들이 필요해요. 그리고 해외로 나가서 라오스의 청년들을 만나서 함께 교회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또 영혼들을 만나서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감당할 겁니다. 이 일들은 우리에게 모든 민족을 향해 가라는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이 위대한 명령에 순종함으로 모든 민족을 제자 삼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본문 20절 하반절 말씀 함께 읽을게요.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혹시 선교 가는 게 두려운 분이 있나요? 아, 죄송해요. 제가 말씀 하나를 다시 읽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있는 거, 우리 20절 나머지 말씀 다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혹시 선교 가는 게 두려운 분이 계세요? 망설여지는 분이 계시나요? 누구나 두려움을 느낄 수 있어요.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또는 이제 내 상황에 있는 현실의 문제들이 어떤 것들이 최우선순위이기 때문에 두려울 수도 있고 걱정이 앞설 수도 있고 망설여질 수도 있어요. 가는 거 너무 좋죠. 그런데 망설여져요. 이렇게 반응할 수 있어요. 저도 그랬어요. 제가 선교사로 중국에 처음 갔을 때 언어 공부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제 아내는 저는 되게 느린 사람이어서, 저는 거북이처럼 느린 사람인데 제 아내는 이제 토끼처럼 빠른 사람이어가지고 그날 그날 학교에서 배우는 단어나 문장이 그냥 맞든지 틀리든지 만나는 사람마다 어디든 가가지고 계속 시도하고 연습을 하는데, 저는 이게 머릿속에서 제가 배운 그 문장이 완벽하게 머릿속에 이게 딱 맞춰지지 않으면 절대 입에 안 나가는 거예요. 언어를 배우는 입장에서는 가장 최악의 기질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엄청 고생했어요. 그날 매일매일 학교에서 세네 과목을 배우는데 숙제가 매 과목마다 나오거든요. 숙제 하나를 해야 되는데 그거 하나를 끝마치고 나니까 밤 12시인 거예요. 나머지 세 개 언제 하지? 와, 눈물 핑 돌고 현타가 막 오더라고요. 내가 관둬야 되나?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괜히 했나? 어떻게 하지? 눈앞이 캄캄하고 몇 년 계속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막 그렇게 될까 봐 무섭고 걱정이 됐어요. 두려웠어요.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은 그냥 우리를 보내지 않으세요. 예수님은 절대로 우리를 보내고 포기하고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명령의 마지막 부분인 20절 맨 마지막 부분을 제가 다시 한번 읽을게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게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임마누엘이에요. 이 말씀이 가리키는 단어가 구약에서부터 메시아를 예언하는 말씀인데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모든 민족으로 가라 라는 이 명령의 맨 마지막이 임마누엘이라고요. 이 마태복음이 유대인들에게 관점으로 쓰여진 거거든요. 아마도 이 복음서를 읽었던 유대인들은 이 마지막 명령을 읽자마자 아, 임마누엘이구나 라는 거를 떠올렸을 거예요. 우리는 좀 이게 공감이 잘 안 될지 모르겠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예언하셨던 하나님, 그리고 이렇게 오신 예수님, 이 예수님이 임마누엘로 내가 있는 이곳에, 내가 가는 일상에, 내가 가는 선교지에 함께 가시는구나. 그곳에서 내가 아무리 언어 공부가 힘들어서 죽을 듯이 고생을 해도 그렇다 할지라도 그 임마누엘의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약속인 거예요. 이 명령의 마지막이 약속으로 끝나는 거예요. 우리가 어디로 가든 무슨 일을 하든 무슨 상황을 만나든 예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그 약속을 붙잡고 느리고 더디고 새벽 밤 12시가 돼가지고 나머지 세 과목 더 해야 되는데 그럼에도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붙잡고 조금씩 적응하고 사역하고 그렇게 감당할 수 있었던 거예요. 제 안에 있는 두려움보다 더 크신 주님이 저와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을 믿고 그 믿음으로 의지하고 그 일들을 묵묵히 감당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상황과 형편과 처지와 어떤 이유들은 너무나 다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갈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일상으로 가든지 예수님께서 우리를 파송하시는 일상으로 가든지 또는 우리가 국내 선교지로 가든지 또는 우리가 해외 선교지로 가든지 우리가 갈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용기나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어떤 경험을 의지해서가 아니라 바로 이 함께 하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기 때문에, 이 약속을 믿고 의지하기 때문에 우리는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설교를 마치면서 정리할게요. 우리 예배팀 반주 부탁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아직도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선교는 특별한 사람들만 하는 게 아니에요. 특별한 은사를 받은 사람들만 하는 게 아니고요. 어떤 특별한 계기를 만난 사람들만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윌리엄 캐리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하다못해 저 같은 사람처럼, 저를 보시더라도 저를 비추어 볼 때 여러분도 얼마든지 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왜 가야 됩니까? 왜 가야 되나요? 온 세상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고 지금도 이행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곧 군장병들을 만나러 가고요. 또 국내 교회에 있는 아이들을 만나러 가고요. 또 해외 라오스라는 지역으로 갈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봉사활동을 가거나 그냥 내 어떤 2025년의 어떤 계획 가운데 여권에 도장 하나 찍으러 여행 가는 정도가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의 대사, 예수님의 권위로 보냄받은 암행어사 같은 그러한 대사의 자격으로 갑니다. 그분의 권세를 가지고 우리는 영혼을 만나러 가고 어린이를 만나러 가고 그 땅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일상으로 가는 거예요. 그곳에서 만날 영혼들을 제자 삼으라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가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망설이는 분이 있다면, 갈등하는 분이 있다면, 그 의미는 너무 좋은데 고민되는 분이 있다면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리라는 주님의 이 약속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기도로, 물질로, 그리고 직접 참여함으로 우리 함께 갑시다. 우리 교회 이름이 열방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다니는 교회 이름이 열방교회잖아요. 아시죠? 열방이 무슨 뜻입니까? 모든 민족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교회 이름이 모든 민족을 품는 교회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 이름처럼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갑시다. 그렇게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